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맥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요, 백이 둘 차례입니다. 지금 백돌 3개가 흑돌한테 둘러싸여져 있죠. 자, 여기서 수를 내는 문제입니다. 자, 언뜻 봐서는 백돌 3개가 잡혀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지금 이제 활로가 3군데밖에 없잖아요. 자, 이런 장면에서 이쪽으로 뚫고 나가는 거 바로 막혀갖고 아무 수도 안 됩니다. 바로 단수가 되겠죠. 자, 두 번째, 이쪽으로 뚫고 나오는 거. 자, 이 장면에서 흑 입장에서도 이제 막으면 끌어내는 약점이 두려워갖고 요렇게 두는 거. 자, 이거는 이제 그야말로 수가 나버려요. 백이 뚫고 나왔을 때 이제 막아가는 건 연결이 돼버리죠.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젖혀가는 것도 잘 안 됩니다. 뚫고 나갔을 때 막아야 되는데 똑같아요. 단수되고 약점이 생겨버립니다. 자, 여기서 그런데요, 흑은요 물러나지 않고 그냥 꽉 막아버립니다. 자, 막았을 때 이쪽으로 나가는 거 바로 단수니까 이제 흑의 약점을 노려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어만 준다면야 정말 수가 났죠. 근데 흑한테는 이렇게 돌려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돌려쳤을 때 백이 만약에 이거를 잡아버리면 뒤에서부터 촉촉수로 잡을 수가 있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잡지 않고 뻗어주면 이번에 흑은 뒤쪽서부터 돌려쳐버려요. 잡아도 촉촉수죠. 백이 잡혀버립니다. 자, 그래서 수가 나지 않아요. 그냥 이런 상태에서 보통 이렇게 둘러싸여 있을 때 안으로 너무 단순하게 도망가려고 하는 것들은 수가 나지 않는다. 자, 이런 형태는 수순이 중요합니다. 자, 안에서 무조건 도망치기 위해서 발버둥 치다 보면은 자기의 수만 없어지는 거예요. 자, 이런 장면에서는 급소를 한 방 딱 맥점을 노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정답 수순, 바로 끊어가는 겁니다. 자, 끊어갔을 때 흑도 연결을 할 수는 없죠. 바로 수가 나버리니까 흑 입장에서도 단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 여기서요, 백의 다음 한 수가 중요한데요. 뚫고 나가는 건 똑같아져요. 이렇게 막혀갖고요. 이쪽 잡으면 이쪽으로 돌려치고, 뻗으면 뒤로 돌려치고. 그래서 여기서 다음 수가 중요한데요. 뚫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키우는 겁니다. 자, 키웠을 때 흑은 이쪽을 막아가는 건 세 점이 잡혀버리니까 흑 입장에서 단수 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뚫고 나가는 겁니다. 자, 뚫고 나갔을 때 흑 입장에서도 계속 공격을 하려면 막아가야 되는데 패싸움이 된다는 거. 패가 돼버리죠. 언뜻 봐서는 백돌이 무조건 잡혀있는 모양인 줄 알았는데 이처럼 패 모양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백으로서는 아주 큰 이득이겠죠. 때에 따라서는 이제 흑한테도 큰 타격을 줄 수가 있으니까요. 자, 어떤 차이가 있냐면 아까 같은 경우 처음에 끊어놓는 수를 두지 않고 그냥 이렇게 두었을 때요. 끊어갔을 때, 자, 막아갔을 때 잡는 건 돌려치기를 당하니까 뻗어줬을 때 지금 같은 경우는 뒤로 돌려쳤잖아요. 근데 조금 전에 3번을 1번을 먼저 뚫지 않고 3번을 먼저 끊었을 때 흑은 이쪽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차이점이 있어요. 뭐냐면 아까 같은 경우 뚫지 않고 두었을 때 단수. 이번에 뻗어두면 여기를 둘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뚫고 나올 때도 돌려칠 수 있는 타이밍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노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1번으로 먼저 하나 가만히 끊어놓는 수가 아주 좋은 맥점이었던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시면은 이제 흑돌하고 백돌이 붙어 있죠. 뒤쪽에서 이제 사이좋게 반씩 나눠 갖고 하변 쪽, 좌변 쪽 이렇게 나눠 가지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제 불행하게도 흑돌이 완벽하게 살아있지가 못해요. 자, 뭐 뒤쪽을 하나 젖혀놓더라도 아무리 궁도를 넓혀도 이제 살아있는 궁도가 못 되죠. 자, 연결하는 건 치중. 뻗는 것도 이제 오궁도와 모양으로 잡혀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는 자체로는 살 수 없고 어떻게든 붙어있는 백돌에서 수를 내갖고 이제 살려야 되는 그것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보통 이런 장면에서 만일에 흑이 완벽하게 살아만 있다면야 이제 이런 데 치중 같은 거 이런 수들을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꽉 이어버려요. 그냥 꽉 이어버리고 뭐 끝내기상 이득은 차지할 수 있겠지만 이제 수상전에서 택도 없이 흑이 먼저 잡히게 되겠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어버려요. 지금 뭐 이제 이 흑돌을 살려가기도 약간 애매하겠네요. 이렇게 두는 거는 꽉 막아서 안 되고요. 밑으로 두는 거는, 자, 젖히는 거는 이제 흑한테 수가 나버려요. 자, 이쪽을 두면 먼저 넘어가자고 하고 끊어버리면 정말 수가 나버리죠. 근데 이제 먼저 이제 막지 않고요. 그냥 끼워서 이렇게 두면 넘어가야 되는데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 살아있는 백의 모양이 되겠죠. 자, 백이 산다는 소리는 반대로 말씀드리면 흑이 잡힌다는 소리죠. 자연스럽게요. 자, 그래서 그냥 뭐 치중이나 이런 수를 뭐 어떤 응징을 가하기엔 흑돌을 살릴 수가 없다는 거. 그럼 과연 어딜까요? 자, 이런 장면에서 또 여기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배붙임, 요 모양. 자, 요 모양은 그러니까 이제 백이 젖혀만 준다면야 딱 끊어갖고, 자, 이었을 때 단수를 쳐갖고 살릴 수가 있죠. 흑돌을. 자, 뻗어서 어떤 자충을 노려가더라도 막았을 때 젖히면 이 흑돌은 살아있는 모양이에요. 맛보기로. 자, 여길 두면 이렇게 두어갖고 살아있는 모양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젖히지 않고 먼저 단수 치는 것도 잡았을 때 젖혀갖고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어버리면 여기를 옥집을 만들 수가 없겠죠. 끊어지는 약점이 있어갖고 흑은 자체로 살아있어요. 자, 그럼 수가 난 거겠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그럼 이제 백은 이렇게 받을 수가 없겠죠. 그렇다고 이렇게 받는 것도 약간 애매해요. 왜냐하면 당장에 끊어갔을 때 정말 수가 나버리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치받아서 단수를 치는 건 꽉 이었을 때 약점이 있어서 지켜야 되는데 귀에 있는 백돌이 잡혀버리겠죠.
자, 그렇다고 이쪽에서 끊어서 주는 것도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이쪽에서 막는 건 4점이 잡히고, 그렇다고 이쪽에서 주는 건 뚫고 나갔을 때 수상전에서 백이 잡혀버리겠죠. 백이 잡혀버리는 형태입니다. 왜? 여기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가만히 젖혀두면 백의 돌이 죽은 거예요. 뭐 패의 형태도 못 만듭니다. 꼬부리는 거 바로 단수. 자, 이쪽에서 두는 것도 그냥 이쪽에서 메꿔 들어가갖고 어떤 패의 여지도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게 정답인가요? 정답인 걸까요? 이 1번을 이렇게 배붙임하는 거. 근데 이것도 정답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 보시면은 이렇게 배붙임했을 때 젖히는 건 끊어서 수가 났고요. 자, 이쪽에서 있는 거는 이쪽을 끊어서 수가 났어요. 근데 백한테 또 여기서 좋은 수법이 있습니다. 가만히 약점을 지켜놓는 거예요. 자, 그러면 끊었을 때 수가 나는 것 같지만 백한테는 이쪽으로 2의 1로 딱 뻗는 수가 수상전의 급소예요. 1번, 3번의 흑돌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뭐 수를 키워놓는 것도 의미가 없고요. 젖혀가는 것도 뒤에서 메꿔버리면 양자충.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아까 애초에 여기 배붙임 했을 때 요 수가 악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단수치고 이었을 때 지금은 흑한테 단수 칠 수 있는 타이밍을 주는 거죠. 근데 이 2번의 돌을 아까 애초에 꽉 이어두면 끊었을 때 여기서 이쪽을 막아서 흑한테 타이밍을 주는 것이 아니라 아예 먼저 이쪽을 뻗어버린다는 거죠. 자, 수가 안 됩니다. 1번으로 붙이는 것도. 자, 그럼 과연 정답이 무엇일까요? 일단 먼저 끊어가는 겁니다. 먼저. 자, 먼저 끊어가면 백 입장에서 이렇게 단수 수는 없죠. 뻗는 순간 맛보기로 둘 중에 하나가 잡혀요. 자, 그래서 아래쪽서부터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서 흑은 가만히 여기를 끊어봅니다. 이 수가 좋은 수예요. 자, 끊어갔을 때 백 입장에서 이쪽을 잡는 건요, 똑같이 단수를 쳤을 때 이으면 둘 때, 아까 이 귀 쪽에 있는 흑돌이 살아있다는 거는 확인하셨죠? 뻗더라도 맛보기로 살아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지금 이 상태가 되어버리면 오히려 흑은 살아있고 백돌이 집이 없어갖고 전체가 다 잡혀버리겠죠. 자, 그래갖고 백 입장에서도 여기서 이렇게 딱 했을 때 이거를 잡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흑은 살고 백이 다 잡히니까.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잡을 수밖에 없다는 거, 3번 돌. 그럼 여기서 이 다음에 흑이 유유히 빠져나오면 됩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똑같이 이쪽에서 막아가는 건요, 나갔을 때 서로 단수니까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이 역시도 백이 완전 쫄딱 망한 것이 되겠죠. 자, 백은 여기서 이렇게 5번으로 흑이 나갔을 때 그냥 4점을 잡혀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막아서 버리고, 이게 최선입니다. 서로 간에. 흑은 정말 완벽하게 살아버렸죠. 백돌 4점을 잡아가면서. 자, 이런 모양.
사실은 이런 형태의 문제들 저도 이제 가급적 자, 끊고 둘 때 끊어가는 수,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빨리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실전에서 이런 모양을 봤을 때 온갖 생각이 다 들잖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치중을 해야 되나, 배붙임도 맥점 같은데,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드는데 실전에서 이러고 딱 생각이 날까요, 과연? 똑같은 형태의 문제, 이 문제의 똑같은 형태가 실전에 나온다면 모르겠지만 그런 형태가 좀처럼 나오긴 힘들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실전에서 봤을 때 여러 가지 형태를 수읽기를 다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수읽기를 키우는 힘이 필요합니다. 자, 이 문제는 끊어간 다음에 단수 치면 다시 끊어가는 맥점을 이용해서 해결을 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요, 이제 흑이 먼저 두어서 이제 백의 집 속에서 수를 내는 문제입니다. 자, 흑은 약점이 없어요. 지금 백집 속에서 수를 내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뭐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수읽기를 하고 계시겠지만 가장 단순하게 단수치고 이룰 때 끊어가는 거, 이건 아무것도 안 되겠죠. 뚫고 나오는 순간 뭐 어떤 뭐 수가 없어요, 전혀. 그럼 이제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먹여치는 수. 이게 정말 정답처럼 느껴지죠. 자, 잡으면 단수 이을 때 이거 진짜 완벽한 정답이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먹여쳤을 때요, 백은 잡지 않고요, 그냥 뻗어버립니다. 자, 뻗어버렸을 때 그 다음에 단수치고 둘 때 끊어가는 건 마찬가지로 같이 끊어가갖고 어떤 수도 안 되죠. 흑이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어요. 자충이에요. 자, 그래서 이쪽 방향에서 먹여치거나 단수치는 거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보통 이런 형태를 그냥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장 흑돌하고 붙어있는 곳을 수를 내는 것이 아니라 좀 약간 멀찌감치 딱 끊어가는 겁니다. 딱 이렇게 딱 끊어갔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어떤 식으로든 잘 안 돼요. 자, 가장 단순하게 1번 요거를 단수 쳐서 나오는 거. 자, 그건 지금이야말로 이제 먹여치는 겁니다. 먹여쳤을 때 잡는 건요, 촉촉수, 이을 수가 없죠. 이것도 다 잡히니까요. 그렇다고 뻗는 거 똑같이 촉촉수. 여기서 백은 잡았다간 전체가 다 잡혀버려요. 수가 나버렸죠. 자, 그럼 두 번째 백이 생각할 수 있는 거, 이걸 잡지 않고 이렇게 나가는 건 어떨까요? 이거 그냥 막아버립니다. 자, 이렇게 돼도 또 수가 나버려요. 어떻게 이쪽을 끊어가는 건 그야말로 백돌이 다 잡혀버리겠죠. 전부 다 잡혔어요. 이거는 이 자리에 못 두죠. 뒤에서부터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쪽 옆에 있는 백돌 내점을 잡아버리는 순간 옆에 것도 잡혀 있어요. 환격으로. 최악의 상황이죠. 백 입장에서 이거는.
자, 이렇게 둘 수도 없고요. 그럼 이제 뭐 어떤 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한 칸 뛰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 돼요. 단수 쳤을 때 이을 수가 없죠. 이렇게 두어갖고. 자, 이 문제는요. 어떤 자기 돌과 붙어있는 곳에서 막 단수치거나 먹여치는 수를 내는 것이 아니라 여길 끊어가는 것이 정답이라는 거. 이해되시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슷한 유형이에요. 조금 바로 전 문제, 세 번째 문제하고 비슷한 유형이죠. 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형태는 어디가 정답일까요? 이쪽 자기 돌과 붙어있는 곳에서 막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끊어가는 것이 정답이에요. 자, 이런데 끊어가는 거. 끊어갔을 때 단수 같은 것만 쳐준다면야 수가 바로 나요. 뒤쪽서부터 끊어서 회돌이로 딱 수가 나죠. 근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이쪽을 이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끊어서 뭐 어떻게 수가 나야 되는데 안 되죠. 더 이상 백돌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죠? 자, 이 문제의 정답도요. 깊숙이 끊어가야 된다는 거. 자, 깊숙이 끊어갔을 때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몇 가지 안 되죠. 이렇게 젖혀가는 건요. 그냥 찌르는 순간 수가 나버립니다. 이쪽을 두면 촉촉수. 그렇다고 이쪽을 두는 건 자충. 자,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것도 촉촉수. 다 수가 나버리죠. 그럼 백이 2번으로 안 두고 이렇게 두는 건 어떨까요? 그나마 지금 이 상황이 좀 약간 백으로서는 최선의 버팀인데요. 자, 이런 장면에서는 잘 봐주세요. 이렇게 찝어가는 거예요. 먹여치기 하는 수는 안 통합니다. 꽉 이어져 갖고 수가 안 되죠. 자, 이런 장면에서는 찝어간다는 거. 찝어갔을 때 이제 잡아먹는 건요. 그야말로 먹여치기를 통해서 촉촉수. 그 다음에 잡지 않고요. 잡지 않고 이렇게 두는 것도 촉촉수. 이을 수가 없죠. 그럼 가장 어렵게 버티는 것이 약점을 지키는 건데 이건 그야말로 딱 두어갖고 자충이 돼갖고 전체가 다 잡혀버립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이렇게 두지 않고 이렇게 단수 치는 건 어떡합니까? 이렇게 단수 치는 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렇게 나가는 건 그냥 1번, 3번이 잡혀버리니까 여기서는 바로 이렇게 안쪽으로 찝어가는 거예요. 잡는 건 뒤쪽서부터 끊어서 촉촉수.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이쪽을 뚫고 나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뚫고 촉촉수. 어떻게 해도, 어떻게 해도 백돌 3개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설명을 안 했는데 이 모양도 자세히 보시면은 아래 흑돌이 못 살아있죠. 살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든 이제 백돌 3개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자체적으로는 살 수가 없잖아요. 이쪽 지키면 이쪽 끊어 잡히고요. 이쪽 지키면 이쪽 끊어 잡히니까 흑도 위험한 상황인데, 자, 이런 모양의 형태 안쪽에서 뭔가 수가 난다면 좋겠지만 보통 같은 경우는 좀 더 자기 돌과 떨어져 있는 꽃을 먼저 끊어가서 응수를 물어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것도 수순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오늘 네 문제의 가장 큰 핵심은 수순의 중요성, 어딜 먼저 둘 것이냐, 이것에 관한 문제들로만 거의 이제 나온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이렇게 맥에 관한 네 문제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